네, 안녕하세요. 범바둑입니다. 오늘은 1급 분들 간의 대국을 한번 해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전에 그 유단자가 되는 방법을 한번 이 강의를 한 영상이 있었는데, 정말 1급이야말로 이제 한 단계만 더 올라가면은 유단자가 되는, 네, 그런 급수이죠. 자, 과연 그 1급 분들의 대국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분은 백분이 되게 적극적이시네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물론 먼저 걸쳐갈 수 있는데, 이렇게 상대방 진영에 먼저 뛰어들어서 다리자로 걸쳐가는 경우는 약간은 좀 드문 경우입니다. 이제 보통은 반대편으로 걸쳐가는 게 보통인데요. 자, 그러자 이곳을 이제 입구로 막으셨고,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글쎄, 여기서는 뭐 협공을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요. 이렇게 입구자로 두게 되면 나중에 이 3-3을 파이는 게 있죠. 3-3을 파이게 되면은 패가 납니다. 최소 패가 나기 때문에 좀 좋은 뭐 대처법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또 백이 이렇게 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안정을 좀 취하기 때문에, 예. 지금 다가오니까 백이 또 차렷을 했네요. 초반에 굉장히 좀 기발한 모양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죠. 백이 또 여기를, 예, 들어가고, 백분이 굉장히 지금 적극적이게 지금 바둑을 두고 계세요. 먼저 뭔가를 좀 계속 시도를 하고 있죠. 흑이 이거를 이제 잘 받아치기만 한다면, 사실 이런 수는 좀 다 무리수입니다. 띄었고, 네, 끊었고요. 흑도 지금 잘 대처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여기 잘 막았고요. 들어가고, 일단은 살긴 삽니다. 네, 이으면 살았죠. 근데 지금 여기를 지키셨는데, 예, 이걸 지키는 수로는, 예, 일로 막았어야죠. 일로 막으면은 거의 잡힙니다. 이게 지금 여기까지는 둘 수가 없거든요. 여길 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길 둬야 되는데 여길 붙이고요. 여기까지 교환을 한다고 해도, 여기까지 교환이 된다고 해도 이거는 안에서 백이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여길 두면 거의 잡혔고, 이제 여기 끊기는 거는 뭐 이렇게 한 칸을 띄고 하면은 이제 이거는 <laughs> 절대 공격이 안 당합니다. 워낙 흑이 철옹성이죠. 지금 뭐 워낙 이 돌이 끊겨서 공격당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를 이으셨어요. 여기는 안 이으셔도 되는 곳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백이 이제 탈출을 했죠. 네, 지금 뭐 백이 뭐 알토란 같이 잘 살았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네, 막는 방향은 지금 정확했어요. 지금 이것도 위로 젖히셨는데, 글쎄요. 이거는 이제 뭐, 근데 백이 바로 안 넘어가네요. 예. 끊고, 두 점을 잡았습니다. 일단. 이 선택은 서로 서로에게 그냥 비슷한 선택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여기를 이으면 또 백이 이어서 귀에서 집이 나기 때문에, 예. 이거는 글쎄요. 제가 딱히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여기서 가고, 여기를 가고, 네, 일단 들어왔습니다. 자, 바로 3-3을 팠어요. 근데 원래 사실 이런 데에서는 그냥 3-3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걸 굳이 지금 교환을 해줄 필요는 없었거든요. 치고, 맞고, 이제 결국은 여기서, 이거 근데, 이거, 예, 잡힙니다. 이거 잡힙니다. 근데 지금 백분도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백이 이제 여기가 단단하면은 잡혀요. 아, 이거 잡혔어요. 근데 이제 백도 모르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기본기죠. 이런 게 이제, 이런 거 알면은 되게 좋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잡히냐면, 여기 젖히고, 제가 한번 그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알파고 대 알파고 묻지마 33 정석. 네, 그 강의에서 이 상황에서 여기를 딱 뛰어들면은 흑이 꼼짝 못하고 잡혀요. 네, 여기를 뛰어들면 잡힙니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도 잡히고, 여기 둘 때 여기 이으면 잇지를 못하잖아요, 여기를. 예. 때려내니까 안 되죠. 그리고 다르게 두는 거는 없겠죠? 여기를 두는 것도 이어서 안 됩니다. 여기를 지키면은 이제 단수를 맞아서 안 되고, 여기를 둬도 먹여쳐서, 예, 때려내면 때려내면 그만, 때려내면 여기 때려내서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를 두셨으면은 지금 백이 잡았어요. 지금 흑백 간에 한 번씩 실수가 나왔네요. 근데 백분이 굉장히 공격적이시네요. 사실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끊기가 쉽지가 않은데, 글쎄요. 근데 지금은 흑이 넘겨붙이면은 어떡하죠? 자, 거기다 지금 백도 지금 위기예요. 백도 못 살았거든요. 아, 에, 이거, 네. 아, 이러면 살죠, 이거는. 이러면 삽니다, 여러분. 아, 지금 백분이 좋은 기회를 맞았었는데, 아, 기회를 날렸어요. 이거 이렇게 두면 삽니다. 네. 그러니까 이만큼 이 사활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제 이 정도 수준이면은 사활을 이제 좀 알으셔야 돼요. 아, 백이 끝났는데요, 거의?
지금 그냥 쉽게 얘기해서 여기 막고 치면 끝났어요. 이건 안 되거든요. 여기 젖혀도 끊으면 되니까 어떻게 해도 이 한 점은 잡히죠? 이 한 점 잡히고 백이 살려면 여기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거 하면은 안 되죠. 이거 하고 뭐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이거는 백이 잡혔는데 지금 흑도 이걸 모르고 그냥 쭉쭉 나오고 계시네요. 아, 이거는 지금 수싸움이 됐네요. 엉겁결에 지금 수싸움 됐어요. 근데 이거 수싸움은 글쎄요, 이거 좀 빅빌이 좀 나죠, 뭔가. 빅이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납니다. 공통수들이 많아서. 근데 이거 지금 빅이 되면은 이거는 글쎄요, 누가 유리할까? 이거는 흑이 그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요? 흑, 원래 백진영에서 지금 수가 난 거기 때문에. 아, 근데 흑도 지금 많이 약해져가지고 주변이 연결을 했고 지켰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이십니다, 두 분. 자, 삼성을 팠어요. 지금 위로, 아, 그래, 위로, 지금은 위로 막아야 돼요. 물론 좀 손해를 보더라도 지금 위로 막아야 합니다. 아, 근데 이것도 약간 실수죠. 지금, 예, 이쪽 터지죠. 아, 근데 여기 왜 안 끊죠? 끊었어야 되는데요. 근데 또 흑이 또 끊을 기회를 주네요. 지금 당장 일단 두 점을 단수를, 아, 먼저 쳤어야 되는데. 예, 일단 이거 두고 잡을 때 두 점 단수 치고요. 아, 근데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여기서 이걸 이렇게 두셨어야 돼요. 이렇게 두면은 이건 팹니다. 때려내면 이제 여기 두면 이을 수가 없죠. 여기 이어버리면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잡혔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실수가 나오고 계세요. 보면은 여기서는 이거 대책이 없어요. 늘어도 이으면 그만이니까. 아, 지금 또 백이 좋은 기회 하나 날렸습니다. 이거 오히려 보태준 꼴이에요. 이거는. 예. 이거 때려내면은 6집, 거의 10집 내고 살았거든요. 아, 굉장히 크게, 굉장히 좀, 아, 10집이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10집이면 굉장히 크게, 크게 나고 산 것 같아요. 네, 먹여치는, 이거? 네, 지금, 아, 근데 지금 당장 먹여칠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왜 당장 먹여쳤을까요? 예.
근데 지금 글쎄요. 일단은 뭐 흑도 살았습니다. 일단 지금 보면은 흑이, 아, 저게 잡혔다고 나오는군요. 흑이 지금 집이 너무 부족해요. 그렇죠. 지금 집이 너무 부족합니다. 저기가 지금 빅이 돼가지고, 예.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간다면 무조건 백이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어디 둘만한 곳이 없네요. 지금 이것도 반대로 나왔어야죠. 반대로 들어가면 한 점밖에 못 때리는데 이건 두 점을 때리잖아요. 또 뭐 세 점 때렸어요. 예. 이거 뭐 이으면 그만이니까. 이런 것도 흑의 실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판이 되게 많이 정리가 돼서, 글쎄요. 아, 이것도 그러고 보니까 아니군요. 예, 반대로 메꾸면 되죠. 일단은 이렇게 하고, 지금은 거의 판이 정리가 돼서 급박하게 싸우다가 판이 정리가 되는 바람에 이것도 좀 한 점 때려냈어야 되는데 바로 이으면 안 되고 바로 한 점 때려내고 이었어야죠. 네, 이거 뭐 판이 다 정리가 됐고 여기서 이제 바둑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경기 결과는 백이 12집 반을 이겼습니다. 일단은 뭐 후반은 사실 볼 게 없고요. 이 초반에 백이 초반에 좀 사실 이거 무리수입니다. 이런 거는 그냥 협공을 하시면 뭐 3-3 뛰어들어도 그냥 뭐 살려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흑이 좀 미스한 거고, 이제 이것도 사실은 좀 미스예요. 뭐 한 칸 위로 붙인다든지 손을 빼든지 해도 되는데 뭔가 좀 중복이잖아요. 튼튼하긴 하지만 중복 느낌 뿜뿜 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 두고 여기서도 조금은 흑의 대처가 아쉬웠고요. 근데 어쨌든 흑이 여기 끄는 것까지는 정말 잘했는데 이거 둘 때 여기 이었고, 지금 백도 여기 이었으면 안, 여기를 이었는데 나왔고, 지금 여기서 이거는, 네, 여기서 나오죠? 아, 이거 아니죠. 네, 이거 아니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위로 씌웠어야 합니다. 지금 여기 백이 이렇게 나와서는 흑이 좀 별로 안 좋은 모양이에요. 여기도 파이니까 어차피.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당하고 보니까 흑집이 한 7집 정도 납니다. 7, 8집 정도. 그러니까 보통 귀에서 그 집을 지을 때 15집 정도 지으면 보통이에요. 귀에서. 한 귀에서 15집에서 20집 정도 지으면 이제 보통의 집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7집이면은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본 거죠. 예. 이거는 흑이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사실상 여기서 사실 2점 잡은 것도 백이 빵따내만 게 더 두터워 보이죠. 지금 가을인데 모기가 있네요. 예, 아무튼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고요. 여기서도 백이 사실 실수했습니다. 물론 백이 이기기는 했지만 흑도 여기서 젖혀야 돼요. 이런 거는 이제 젖혀주셔야 되고, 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이걸 막고 잡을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이제 잡지를 못했죠. 잡지를 못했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예, 진행이 돼. 젖히고 이제 거기 센터링 하는 거. 네. 제가 알파고 대 알파고에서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상해졌잖아요? 이게 맞고 여기 붙였으면 끝인데, 예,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 이걸 하다 보니까 빅이 나서 이거는 이제 백이 좀 좋아요, 지금 상황이. 그리고 지금 거기다가 이쪽에서 좀 대쳐도 그냥 한 칸을 띄던지 했었어야 하는데, 여기 지금 3-3 맞고 넘어가다 보니까 흑집이 너무 줄었습니다. 지금 원래 여기 이 귀가 한 20집 정도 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제가 10집 나, 물론 그것도 잘난 거예요. 사실 여기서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패를 했으면 오히려 흑이 잡힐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집 난 것도 사실 잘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잘났다고 하기도 좀 쑥스럽죠. 네. 여기를 사실 먹여친 것도 좀 이상했어요. 예, 물론 집을 못 내게 하는 의미도 있지만 흑이 지금 안 좋잖아요. 흑이 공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해서 백이 뭔가 살게끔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맛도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뭐 들어간다든지 뭔가 좀 이런 식으로 좀 괴롭혔었어야 하는데 너무 좀 순순하게 살려주면서 이거는 좀 백이 확실히 좀 재밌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근데 사실 뭐 승부를 뭐 가려 볼 만한 게 없는 바둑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진행이 됐고 결국은 백이 12집 반에 이제 승리를 거두는 그런 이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전에 유단자가 되어보자 강의에서도 사활을 좀 이제 공부를 잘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뭐 여기서 초반에 흑이 막는 방향, 여기서 흑이 여기까지 해놓고 여기를 잇는 게 아니라 그냥 날일자로 위로 막았으면은 이거는 백이 오히려 곤란한 모양이었는데 흑이 막는 방향이 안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백이 귀에서 잡을 수 있었는데 귀를 잡는 법을 모르시면서 그냥 젖히고 이어버려서는 흑이 살죠. 그래서 백도 기회를 한번 놓쳤고, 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이걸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막아서 일단 끊긴 다음에 넘겨 붙이는 수, 여기서 넘겨 붙이면 꼼짝없이 백은 그러니까 흑은 지금 이걸 생각한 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내가 안 되니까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이걸 막은 것 같은데 여기 끊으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 끊으면 여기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때릴 때 때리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둬도 때릴 때 때리면 되니까 이거는 백이 걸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잘 알으셔야 된다. 역시 유단자가 되기 위해서는 잘 알으셔야 된다. 역시 사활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이제 유단자 정도의 레벨이 되려면 정석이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오늘 이 1급 분들 간의 대국에서도 여실히 좀 드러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포인트를 잡아드리자면 역시 이 초반에 흑이 막는 방향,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걸 잊지 말고 위로 날짜로 씌웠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백이 여기까지 이제 진행이 됐을 때 귀를 젖히고 젖히고 침입을 해서 잡는 모양, 이 모양이 나왔었어야 되는데 역시 백분도 이걸 못했다는 거. 근데 그 백의 어떤 실수를 또 흑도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결국 여기서 빅이 나면서 백이 좀 우위를 가져갔던 그런 한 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경기 결과는 이제 백이 승리를 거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유단자가 되고 싶다 하시면은 역시 사활 공부 철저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 오늘 이 1급 간의 대국에서도 충분히 나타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1급 분들 간의 대국을 한번 해설을 해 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좀 참조를 하셔서 꼭 유단자가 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